어, 건축을 하면서 한 일 년 넘게 기간을 잡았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정말 수없이 반복해서 그 구조를 잡느라고 굉장히 노력했던 것 같아요.
네. 음.
이게 구조 잡는 게 보통 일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윤진호 과장님하고 서로 이렇게 주고받으면서 최적화시키는데 시간을 많이 잡아서 되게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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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어, 마지막 끝에 공사와 겹쳐가지고 이제 워시엔조이가 들어오기 시작했는데 제가 신경을 많이 못 썼어요.
네.
공사에 더 거의 팔, 구십 퍼센트 집중하고 시작을 했는데 우리 코리아런드리 워시엔조이에서 그냥 그 뭐랄까 거의 도움을 다 주시다시피 해서 거기서 만들어줬다, 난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네. 음. 아유, 그렇게까지.
아니, 아닙니다. 진짜로.
<laughs> 네.
굉장히 체계적으로.
예. 사실은 빨래방을 몰랐어요.
네.
그래서 눅눅한 빨래 뭐 이런 게 여름에 정말 전쟁을 한번 치른 적이 있거든요.
네. 네.
빨래를 해도 해도 이게 냄새가 나고 끝이 없는 거예요.
네.
그래서 어느 정도까지 했냐면 전자레인지에다 하나씩 접어가지고 거기에다 소독을 할 정도로 했는데도 안 되더라고요.
어. 음.
그래가지고 그 다음 여름에 빨래가 많이 모였을 때 그럼 빨래방이라는 게 있는 것 같은데 어디에 있냐 했더니 바로 옆에 별내점이 있던 거예요.
네.
그래서 거기 가서 빨래를 하기 시작했는데 결국은 이제 우리가 뭐 중독이 되다시피 했어요.
네. <laughs>
그러니까 빨래를 거기서 하지 않으면 이제 안 되는 거죠.
음. 네. 음.
집에서는 할 수가 없고 너무 집도 좁았어요, 그때.
네네.
그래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우리가 건축을 하면서 야, 이거 여기다 하면 제격이다.
음.
어, 그런 생각을 가지고 이제 접근을 했던 거죠. 근데 다행히도 이렇게 많은 협조를 받으면서 이렇게 돼간 과정이 지금 생각하면 너무나 저한테는 행운이었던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의자나 이런 시-, 편의시설이 구비되어 있지만 뭔가 조금 손님 입장에서 심심하고 그 시간을 어디서 이렇게 보낼 데도 없고 그래서 그런 서비스 차원에서 처음 준비를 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하다 보니까 욕심도 생기고 기왕이면 이 자체로도 굉장히 발전 가능성 있는 카페가 되었으면 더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저희가 직접 애 아빠는 로스팅도 배우고 커피 바리스타 자격증도 따, 따고 이런 과정을 준비해 그 건축기관과 이렇게 워시엔조이를 준비하면서도 그런 거, 준비 과정을 거쳤거든요.
네네. 음. 네. 네. 아, 네.
그리고 직접 저희 딸도 마카롱 배우는 거라든가 디저트를 만드는 그런 것들도 배워가면서 이제 개발도 계속 레시피도 개발하면서 이렇게 디저트 카페로서 맛 좋은 커피를 대접하는, 기왕이면 여기 워시엔조이 이용하시는 분들도 아주 맛 좋은 커피와 디저트를 이렇게 즐기면서 즐거운 마음으로 이제 빨래를 해가실 수 있게 일석이조를 누릴 수 있는 그런 이제 구리, 워시엔조이 구리갈매점이 될 수 있도록 저희가 이렇게 준비를 하느라고 이렇게 마련을 했습니다.
음. 음. 음, 네. 아, 네.
사실 불만은 없어요. 어. 뭐 이렇게 인터뷰를 하면서 제가 이런 얘기를 하면 뭐 마치 좀 생각을 달리하면서 하는 것처럼 느껴질지 몰라도 불만족스러웠던 점은 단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요.
네. 아, <laughs>
단 이제 사, 사후에 이제 나중에 이렇게 지원해 주시고 하실 때 정말 이 업주를 어, 위한 그런 지원에서 출발을 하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은 좀 있습니다.
네. 네.
예, 욕심이 있기 때문에.
알겠습니다. 네. 훨씬 더, 네.
<laughs>
네. 만족스러운 빨래방하고 커피숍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니 뭐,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